나를 돌아보지 마, 뒤도 돌아보지 마, 울고 있는 나.
이천십삼 년 출연했던 인기 드라마 상속자들 오에스티 돌아보지 마도
축가를 맡게 된 신랑 친구 오창민이라고 합니다.
가르쳐 주세요. 배우고 싶어요.
지난해 많은 사랑을 받은 tvN 드라마 응급남녀의 오에스티 꽃향기 역시 최진혁이 직접 불렀다는 놀라운 사실.
노래 너무 잘하죠.
알아.
그 중에서도 최진혁이 불러 가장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던 노래가 있었으니
내 눈물은 슬픈 추억아 보고 싶은 그런 사랑아.
바로 이천십삼 년 드라마 구가에서 오에스티로 사랑받은 잘 있나요였는데요. 음원 공개 당시 주요 음악 관련 사이트 일 위를 휩쓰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.
오에스티 제의가 처음에 들어왔는데 부담스러웠어요. 많이 슬퍼야 되고 좀 그래야 되는데 괜히 깨진 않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했었고 다행히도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진짜 다행이었어요.